예, 반갑습니다. 홍보관 정민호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우리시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온라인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안경원 제1부시장께서 회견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네, 창원시 제1부시장입니다. 남창원 농협 관련한 조치사항, 그리고 시청 직원 확진자 발생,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행정명령 변경 시행 등에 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지난 금요일 09시 이후에 96명의 신규 확진자가 추가 발생하였습니다. 8월 8일 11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1,868명이며 완치 1,279명, 치료 중 586명, 사망은 3명입니다. 96명의 신규 확진자 중에 38명은 우리시 확진자의 접촉자입니다. 그리고 남창원 농협 관련 확진자는 12명입니다. 그리고 성산구 소재회사 관련 확진자도 3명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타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는 16명이고 또 해외 입국자 1명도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26명은 감염 경로 불명의 확진자로 밝혀졌습니다. 남창원 농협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창원 농협 관련 우리 시 확진자는 종사자 15명, 접촉자 15명 등 누적 30명입니다. 지난 5일부터 어제까지 3일간 진행한 검사 현황은 용지문화공원, 가음정공원, 만남의 광장, 마산역, 팔룡미관광장, 찾아가는 선제검사 등 6곳의 임시 선별검사소 검사 인원은 21,650명입니다. 또 3개 보건소에서는 11,881명, 그리고 의료기관에서는 5,949명을 검사했습니다. 총 39,480명에 대하여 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중 남창원 농협 관련 검사는 17,000여 명, 일반 검사는 22,000여 명이 되겠습니다. 검사 결과 남창원 농협 관련은 12명, 일반은 80명이 양성이 나왔습니다. 현재 10,422명은 결과 대기 중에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검사 참여에 감사드리며 임시선별검사소 운영 등 검사 진행상 준비가 미흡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확진자가 나온 해당 시설의 1층 매장은 8월 17일까지 영업을 중단하기로 하였습니다.
지난 6일 우리시 본청 직원 중에서 확진자가 1명 발생하였습니다. 동거 가족 중 1명이 두 차례 남창원 농협을 방문하였다가 검사를 진행하여 지난 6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접촉자로서 우리 직원도 검사를 진행하여 같은 날 오후에 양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본청 근무 전 직원을 대상으로 6일 저녁부터 7일까지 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검사를 받은 모든 직원들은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자택에서 대기하도록 조치하였고, 음성 통보자 외에는 청사 출입을 통지하였으며 청사 내 외부 시설은 방역 소독을 완료하였습니다. 1152명에 대하여 검사를 진행하였고 그중 1025명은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127명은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행정명령 변경 시행과 관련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월 6일 중앙사고수습본부에서 발표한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 방안에 따라 우리 시도 현재 시행 중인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행정명령을 변경 시행하고자 합니다. 적용기간은 8월 9일 0시부터 8월 16일 24시까지이며 주요 변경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흥, 단란, 클럽, 나이트, 감성주점, 헌팅, 포차 등 유흥시설 5종, 그리고 홀덤펍, 홀덤게임장, 콜라텍, 무도장, 노래연습장, 정규 공연장 외 공연장은 집합금지로 방역수칙이 강화되었습니다. 반면 이미용업은 22시 이후 운영시간 제한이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대면 정규 종교활동은 전체 수용 인원의 10%, 최대 99명까지 가능하겠습니다. 비대면 정규 종교활동은 필수 진행 인력 및 신도를 포함하여 최대 19인 이하 현장 참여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외 자세한 사항은 시청 홈페이지 행정명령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전국의 어제 신규 확진자는 1729명으로 주말 최대를 경신하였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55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여 지난 8월 3일 62명이 발생한 이후 두 번째로 많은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지금은 언제 어디서 어떤 경로로 감염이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확산세를 멈추기 위해서는 사람과 접촉을 차단하거나 최소한으로 하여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외출과 모임, 다중시설 이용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라며 올바른 마스크 착용, 손 씻기, 거리 유지 등 기본적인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음정 임시선별검사소는 오늘까지만 운영을 합니다. 그렇지만 만남의 광장, 그리고 마산역, 그리고 3개 보건소 선별진료소는 계속하여 정상 운영하오니 가까운 곳을 방문하셔서 검사를 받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제9호 태풍 루핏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이 태풍 영향권에 드는 예상 시각은 내일 새벽 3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강풍이나 침수에 따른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